지금 시각이 <laughs> 죄송해요. 제 목 상태가 지금 안 좋아요. 토요일 새벽이거든요. 근데 단톡방에 난리가 난 거예요. 발표가 났다고. 계속 미뤘거든요. 이번 주 목요일에 나온다 그랬는데 안 나오고, 금요일에 나온다 그러고, 금요일 6시 지나니까 다들 아 다음 주에 나오나 보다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9시 30분에 1학기에 몇몇 학교가 발표가 난 거예요. 근데 난 안 나. 난 안 난다고. 밤 10시랑 11시가 넘어가니까 다들 다 다음에 나오는구나, 다음 주에 나오는구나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난리가 났네. 살 떨리네 진짜. 근데 뭐 계속 보내주고 있을 것 같으니 나도 합격하고 싶다. 나도 하루라 제발. 기약 없는 기다림이 이렇게 힘들 줄이야. 아직 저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합격해도 할 게 산더미인데 지금 합격인지 불합격인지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니 미쳐 안 미쳐 내가. 자려고 그랬는데 참 못 자겠네. 또 기다려봅시다. 지금은 토요일 12시 50분. <coughs> 단톡방에 나랑 같은 곳에 지원한 사람이 자기는 메일은 안 왔는데 차칸은 바뀌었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난 차칸도 안 바뀌었는데? 나 떨어진 건가? 아씨 무섭게 왜 그래 진짜. 아 메일도 안 오고. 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직 목이 좀 안 들어왔는데 오늘은 7월 24일 월요일이고요. 결정을 했습니다. 아직 결과가 확실히 나온 건 아닌데 언제까지 결과를 기다릴 순 없지 않습니까? 사실 6월 말부터 뭐 나온다 나온다 해서 지금 7월 말이 거의 다 돼가고 있는데 일부는 나오고 일부는 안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 안 나올 것 같아요. 나오면 좋은 거고. 근데 이제 비자도 발급하는데 오래 걸릴 거고 준비하는데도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냥 자비 유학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냥 복학할까 했는데 너무 아쉬워서 안 되겠어요. 유학원에 이제 다 연락을 했는데 지금 24일이잖아요. 비자랑 학교 승인 받으려면 7월 말, 그러니까 늦어도 일요일, 최소 수요일까지. 가능하면 수요일 안쪽까지 빨리 결정을 해서 진행을 해야 9월 학기를 다닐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거의 다 마감이 돼가지고 지금 가능한 지역이 북경, 상해, 대련이에요. 나는 이제 지금 중국어가 조금 힘드니까 발음도 좋고 이런 대련 쪽으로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친구가 이제 자기는 밑에 지방을 가고 싶대요. 한국인이 없는 데를 가고 싶어 하는 거야. 저도 이제 조금 한국인 없는 곳에서 내가 좀 부딪히면서 배워야겠다. 저는 앉아서 공부하는 것보다 말해보고 직접 해보고 이렇게 느끼는 게 좀 많은 사람이라서 아무래도 연고 없는 곳에 가게 되면 솔직히 의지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는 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광시대학교라는 곳을 한국인도 그래도 없지는 않아요. 아예 없는 데를 가면 좀 그건 조금 힘들고 한국인들은 그래도 조금 있되 중국어를 사용해야만 할 수 있는 분 좋겠다 싶었어요. 아무튼 저희는 아마 광시 쪽으로 틀려고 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비우고 광시대학교 신청을 하려고요. 말이 좀 길어졌는데 지금 상황을 말씀드린 거고. 바로 받네?
여보세요?
바로 받네?
어, 나 지금 쓰고 있어.
아, 하고 있어?
너 다 찍었어?
응.
너가 제일 신경 쓴 거는 발음이잖아. 너가 북방 가고 싶어 했던 이유도 배우기 깔끔해서 그런 거잖아.
그치.
난 사실 발음 신경 안 쓰거든. 그래서 상관없는데 너는 막 많이 신경이 쓰일 수도 있잖아.
그치. 아무래도 난 중국어를 많이 못한 상황이고 말이 안 트인 상황이니까.
아니, 근데 그 뭐지? 학교 내에서는 괜찮은데 학교 밖에서가 문제일 수도 있어.
뭐 어떡해! 해야지! 해야지! 야, 뭐 어떡하니? 야, 솔직히 말하면 북경이라고 해서 발음 좋냐?
야, 진짜 물어볼 길이 없다.
하얼빈이나 이런 데 아니면
야, 걔네가 더 안 좋아. 내가 봤을 때.
어디?
얼화가 너무 심해. 근데 나 얼화 싫어.
이것은 수정이의 의견입니다.
아니, 얼화 솔직히,
<coughs>
아니, 듣기 거북해.
이건 수정이의 이야기입니다. <laughs> 제 의견이 아닙니다.
야, 솔직히 나 알바할 때도,
야, 그만해!
아, 들어봐. 샤롱바오잖아. 근데 샤롱바 이런다니까?
그럼 어쨌든 샤오롱 바로 먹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무튼, 난 그래서 남방 원래부터 가고 싶어 했고, 너는 북방 가고 싶어 했으니까. 근데 너 북경이나 대련 안 가도 돼? 왜냐면 너 원래 거기 가고 싶어 했잖아.
안 가도 돼.
왜, 어떻게 그렇게 갑자기 마음을 샀어?
너 내 상처를 아주 뜯어 고치는구나. 나 절강대 신청하려고 그랬는데 HSKK 그 등급 떨어져가지고 신청도 못하고 눈을 돌린 게 간신히 돌린 게 북경인데 지금 또 그거 떨어지게 생겨가지고 지금 너 지금 나한테 무슨 짓이야 너 지금? <laughs>
당시 가자.
그래.
여기가 길이었나 봐.
저도 신청합니다. Create new account.
부계대 때 한 번 해봤다고 빨리 들어가는 거 보소 이거. Are you going to submit the application? Yes.